이월 십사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주가 원하시는 자로 준비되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흐름상 오늘 본문의 후반부만 묵상하게 되는데요. 본문의 전반부에 해당하는 일 절부터 육 절은 어제 본문과 함께 추후 Ra's 속 시원한 강해를 통해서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 논쟁을 통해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바가 우선되어야 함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자신들이 세워온 율법적 아성이 무너질 것에 대해 염려한 바리새인들은 헤롯당과 함께 예수님을 어떻게 하여야 죽일 수 있는지를 의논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 세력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죄인들, 그러니까 형사적 죄인들이 아니라 율법에 의해 강제로 정죄된 죄인들입니다. 일반 백성들을 말해요. 예수님은 가히 혁명적이었고요. 가장 필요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간절한 그들이었고요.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었던 것이죠. 다소 불리한 상황, 곧 주류와의 대치되는 그 불리한 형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무리들이 바다로 물러가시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갈급한 그들에게 보여진 하나님의 인도하심은요, 다른 조건을 생각할 그 필요가 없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팔 절에서처럼 사방에서 예수님에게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게 됩니다. 그 인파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토록 예수님께 열광하고 몰려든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을 고치셨기 때문이고요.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는 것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쫓겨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음을 받은 자들과 다르지 않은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이 회복을 기대하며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던 것, 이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열망이 그들에게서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요, 그리스도에 대한 열망보다 지금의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단순한 이유가 전부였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그 이면을 바라보질 못했어요. 그런데 이와는 다르게 현상이 아니라 사명에 이끌려 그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게 되는데요, 어떠한 조건도 달지 않고 주께 나온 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열두를 세우시는데 그 목적이 너무나도 분명했습니다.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실 뿐만이 아니라 또 보내사 전도도 하게 하시기 위해 그들을 부르셨고요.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었다라는 것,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동역자로 그들을 세우셨다라는 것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사 먼저 된 자로서 또 하나의 열매를 맺어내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입니다. 그렇게 세워진 열둘의 동역자가 오늘 본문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도 주의 동역자로 세움받을 수가 있을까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의 부르심에 응답하려면 현상만을 바라보며 주께 몰려온 자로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처음엔 그렇게 몰려온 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대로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주의 말씀으로 온전히 가져낼 수 있어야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가 원하시는 자로 더욱 준비되어져서 그의 부르심에 곧장 응답할 수 있는 우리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주의 동역자로 일어선 그 인생은요, 세상이 제시하는 그 어떤 화려함보다 더욱 복되고 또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그 사명자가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주의 부르심에 온전히 응답하여 소통함으로 고통하지 않는 은혜와 능력의 주인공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주가 원하시는 자로 부름받아 하나님과의 소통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누려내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